안녕하세요. 너와 나의 투자공부 꿈꾸는 자본가 이권복입니다.
은퇴전략가 김동석입니다.
네, 오늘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주 좋아하실 만한, 네, 오늘 은퇴 전략가의 노후 준비 실수 드디어 찾아냈습니다.
어떤 날인가요? 기대되는데? 실수!
네.
너무 많은 거 아니죠?
딱 하나 찾았습니다. 겨우 찾았습니다.
아, 딱 한 가지, 겨우 한 가지, 겨우.
겨우 찾았습니다. 겨우 이것도. 네. 그동안 많은 분들이 영상 보면서 되게 좋은 말이고 도움이 되는 말인지 알겠는데 듣다 보니까 왠지 기분이 나쁘거든요.
아, 맞지.
<laughs> 자기 은퇴 준비 잘했다고 자랑하는 것 같고 자꾸 그래가지고 그런 말들이 많은데 오늘 제가 그것을 긁어드리겠습니다.
음. 아, 그렇구나.
네. 제가 부동산 세미나나 이런 걸 많이 가보면은 가장 많이 부스를 차리는 곳이 보험사입니다.
음, 음, 음.
보험사.
보험사 제일 많죠. 네.
보험사에서 직원도 가장 많이 오고 선물도 가장 많이 줍니다.
그렇죠. 어우, 선물도.
네. 그게 가만 생각해보면은 이 불안하니까, 40, 50대도 불안하니까 부동산은 좀 너무 가격이 너무 센 것 같고 주식은 또 약간 좀 잘 모르겠고 이러니까 불안한 마음을 달래려고 이제 보험을 하나 더 가입하고 이런 거죠.
음, 음, 네. 음, 맞아요. 네. 음, 그렇죠.
보험도 수도 없이 종류가 많지 않습니까?
맞아요.
그들한테 상담을 받으면은 보험을 가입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음, 맞아요.
네.
네.
근데 은퇴 전략가님도 약간 이런 보험 쪽에서 판단 미스하신 게 있으신 거죠?
음, 음, 그럼요. 있죠.
어떤 걸 실수하신 거죠?
음. 저는 이제 그 보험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뭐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가 사실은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저도 처음에 보험을 드는 사람들이 다 보면 어떻게 드냐면, 아는 사람들이, 뭐 지인들이 와가지고, 뭐 생명보험이 이런 게 나왔는데, 암보험이 이런 게 나왔는데, 치매보험이 이런 게 나왔는데, 이렇게 하니까 이제 하나 둘 수십처럼 들거든요.
네, 그쵸. 네, 그쵸. 네. 네. 네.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들은 보험들을 한번 정리해야 되겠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2008년도에 보험을 다 가지고 제 나름대로 분석을 쫙 해본 거예요.
네. 네.
이게 보니까 잘 모르겠어, 사실.
그쵸. 모르죠.
그래가지고 그런데 뭔가 불안해.
네.
이래가지고 아는 보험 설계사를 시키면
네.
믿어야 되겠지만 또 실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인터넷으로 막 찾아가지고 몇 명의 설계사들에게 현재 내 그 보험 상품에 된 증서를 다 보내주고 향후에 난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라고 해서 몇 개의 보험 설계사, 아무도 모르는 보험 설계사에게 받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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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 중에 정말 진실하고 제 마음에 퐁당 빠질 수 있는 보험 설계사가 보내는 메일을 받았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분이 제가 당시 멀리 경남 창원시에 근무할 때인데 이분이 서울에서 왔어요.
네.
그렇게 해갖고 정말 우리 아들, 딸, 그 다음에 저희 집사람, 나 이렇게 보험 설계를 새로 한 거예요.
네. 네.
2008년도에.
네.
그리고 이제 드디어 끝났다.
네.
이렇게 하고 딱 왔어요.
네.
와서 2019년도에 제가 보험을 딱 꺼내놓고 한번 다시 본 거죠.
네. 10년이 지난 거죠? 네, 거의.
네, 다시 봤어요. 그때 이미 어떻게 해요? 그때 당시에는 80세를 했는데 이건 다 이제 100세가 넘어가서 120세 뭐 이렇게 보험이 나오고 있고, 당연히 의학기술이 발달되면서 필요 없어진 것도 있고 많이 된 거예요.
네. 아, 네, 네. 그쵸. 네.
그래서 이것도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을 한 거죠.
네.
그러다가 우연히 정말로 보험 설계사가 아니고 국가에서 운영하는 어떤 프로그램 중에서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서 그런 쪽에서 정말 자기의 개인 보험이 뭐가 잘못됐는지를 낱낱이 분석해주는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네. 오. 네. 오.
거기다가 제가 전화를 했어요.
네. 어.
그래서 이제 제 전화번호를 남겼더니 어떤 분이 전화가 왔더라고요.
네.
그래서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보험증권을 다 보내주세요. 그래서 제가 똑같이 또 다 찾아가지고 <laughs> 보험사에 들어갔고 약관까지 다 다운로드 해가지고 다 보냈어요.
네. 네. 네.
이분이 전화가 또 왔어요.
네.
전화를 딱 보니까 웬만한 분들은 제가 전화로 그냥 대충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선생님은 제가 꼭 방문을 해서 <laughs> 설명을 드려야 돼요.
네. 네.
이 얘기는 뭐죠?
그렇죠.
불안하죠. <laughs> 그래서 아, 네, 저야 뭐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죠. 그래서 이분이 이제 며칠 후에 시간 약속을 하고 제 사무실에 왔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꺼내놓고 하나하나 이렇게 해서 설명을 했는데 제가 좀 이랬어요.
네.
그래서 기가 차가지고 내가 도대체 이 보험을 왜 들었나 내가.
네. 네.
이게 뭐 중복되기도 하고 정말 불필요하기도 하고, 또는 작년 이전에 한 1년 전쯤에 들어놓은 보험이나 이런 것들도 보면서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이게 정말 나에게 꼭 필요로 한가, 많으면 좋다는 게 아니라 꼭 필요한 거 위주로 다시 해야 되겠다.
오. 네. 음. 네.
이렇게 해서 보험 설계를 다시 했어요. 다시 보험 설계를 쭉 하고 나니까 이제 저하고 아내하고 분리해서 따로따로, 암보험도 따로, 실손보험도 따로, 필요한 것 위주로 하니까 각각 뭐 한 15만 원 정도가 대략 나왔어요.
아, 네. 네. 오, 오.
그러면 은퇴 이후에 저희 집사람하고 저하고에 나가야 될 보험이 30만 원이라는 거죠.
네.
그러면 은퇴 이후에 30만 원 굉장히 큰 금액입니다.
네. 그쵸.
여기에 이제 지역의료보험까지 포함된다라면 은퇴한 사람들이 가장 고민하는 게 보험이거든요.
네. 네. 네.
따라서 제가 실수한 것 중에 하나가 은퇴 이전에 반드시 맞춰야 될 보험을 못 맞췄다는 거.
음.
그리고 이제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이야기를 한 가지 더 해드린다면, 자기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준비했다라고 한다면 자꾸만 이제 주변 사람들이 찾아와갖고 어머 이런 것도 빠졌어?
네. 네.
어머 간병비가 빠졌네? 어머 이게 또 뭐 치매 보험이 빠졌네?
그쵸.
뭐 이런 이야기를, 어머 진단비도 빠졌네? 이런 이야기를 하다 보면 자꾸만 뭐다 옵션을 추가해서 보험을 늘린다는 거예요.
그쵸. 네.
그래서 우리나라 지역의료보험이 사실 탄탄히 잘 돼 있다라고 합니다.
네.
그분 이야기에 따르면.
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최선을 다해서 설계를 했다라고 하면 가능한 늘리지 말아라.
음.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 놓친 것 중에 하나가 은퇴 이전에 제가 납입해야 될 개인적인 보험을 해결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건 사실 나오고 난 이후에 굉장히 부담되는 금액 중에 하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네.
이게 보험 중에서 제가 성공적으로 잘 끝냈다라는 보험도 있어요. 뭘까요?
연금보험이죠, 연금.
그렇죠.
네.
예, 개인연금보험. 그리고 제가 개인연금보험을 들었을 때는 우리나라의 이제 개인연금보험이 막 도입돼서 사람들이 관심이 없을 때였어요. 따라서 금리도 굉장히 높았어요.
네.
그걸 떠나서 중요한 건 뭐다? 은퇴 전에 마쳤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퇴 전에 마쳤기 때문에 이제 이거는 그냥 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네.
매달 종신토록 죽을 때까지 그냥 개인연금보험을 받을 수 있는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우리 직장인 여러분들 이걸 보면서 아, 어떻게 하든지 간에 이제 막 결혼한 친구들이라면 이제 뭐 태아보험부터 시작하거든요.
네. 그쵸.
그 애들 뭐 교육보험 이런 모든 것들을 가능하면 조금 금액이 높아지더라도 어떻게든 은퇴 직전에 소득이 끊기기 전에 가능하면 보험 납입을 마칠 수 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정리를 해드리면은 이제 40, 50대 분들이 불안하니까 이제 보험을 가입을 자꾸 늘리게 되는데 늘어나는 것만큼 이제 중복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렇죠. 많죠.
그래서 그 약관이 굉장히 또 복잡하잖아요.
네네.
또 어려운 또 의학용어 써있고 하니까 이게 뭐 중복이 되는지 안 되는지 잘 모르는데 그걸 꼼꼼히 따져보셔야지 여러분의 그 보험료를 줄일 수 있다.
네, 잘 알 수 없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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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중복되는 게 상당히 많다라는 걸 기억하셔야 되고, 사실 이거는 뭐 많은 책이나 많은 분들이 얘기하신 부분에 중복되는 부분은 이제 없애야 된다 이런 건데, 두 번째가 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네, 네,
그 보험료 납입 기간을 자신의 현역 시절에 끝나야 된다.
네. 무조건 끝내야 돼요.
네.
네,
그러니까 보통 이제 30세에서 20년 납기 만기하면은 50살에 끝나잖아요.
네, 네, 그럼요.
근데 문제는 40살, 50살에 40대, 50대에 내가 불안하다고 보험 가입하는 순간 50대에 가입을 했으면은 70대까지 이제 보험료를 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네, 네, 40대, 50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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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저희들이 계속 영상에서 말을 했지만 은퇴 이후에 소득이 끊기면은 당장 이제 먹고 살고 이런 돈 자체 부족해지는 상황에서 보험료 몇십만 원씩 납입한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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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려운 얘기죠. 네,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은퇴 전문가님께서 약간 좀 간과하셔가지고 이제 은퇴 이후에도
네. 제가 계속 하지만 정말 마음 아픈 부분 중에 하나가 그겁니다. 네.
<laughs>
앞으로 제가 20년 동안 보험료를 더 내야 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도 내가 60세면 이제 직장에서 은퇴를 해야 되는데 보험 상품들은 계속 그 이후에도 돈을 내게끔 되어 있는 이런 것들이 아마 있으실 거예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보험 약관 한번 살펴보시고 내가 몇 세까지 보험을 내야 되는지 이런 거 한번 꼭 살펴보십시오.
네.
그리고 또 이제 혹시 내가 뭐 70세까지 보험을 내야 된다 이런 거 팁을 주실 수도 있죠.
네. 네. 그래서 이제 만약에 보통 이제 공무원분들이 60세 은퇴를 하고 보통 대기업에 다니는 분들도 정말 정년이 보장된다라고 하면 60세.
네.
그렇지 않으면 보통 이제 50대 중반에 나오게 돼요.
네, 그렇죠.
그런데 계산해 보니까 60에 은퇴하고도 5년 정도가 남았어.
네.
이럴 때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우리가 은퇴하고 나면 뭘 받죠? 퇴직금 받잖아요.
퇴직금 맞죠?
이 도둑놈들이 너무 많잖아. 이 도둑놈들로부터 안 되겠다.
네.
지키는 방법 중에 하나가 막 5년 남았어.
네.
보험료를 막 계산해 보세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한 1,200만 원 정도가 든다. 그러면 내 퇴직금에서 1,200만 원 선납입을 해버려요.
음.
그러면 약간 할인을 해주는 것도 있습니다.
오.
이렇게 해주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정말 나 미리 내고는 싫어.
네.
그렇지만 퇴직금 가지고 잘못되는 것보다는 보험은 안전하게 해결해야 되겠어. 그러면 어때요? 아예 통장 하나를 만드세요.
네.
그래서 거기다가 5년 동안 남은 기간에 보험료 1,200만 원 거기다 넣어놓고서 자동이체를 딱 걸어놓으세요.
어. 어.
그러고서 그걸 없다고 생각하세요.
어.
그렇게 해놓으면 일단 내가 은퇴 이후에 보험료에 대한 걱정을 해결할 수가 있겠죠.
네.
그것보다도 가장 중요한 건 무조건 그 전에 끝내라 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은퇴 이후에는 지출 최소한 줄이는 게, 최대한으로 줄이는 것이 가장 좋다.
그럼요. 네, 네, 네.
네, 이런 말씀하신 것 같아요.
소득이 끊기기 때문에 은퇴 이후에는 정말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 가장 중요한 게 지출을 줄이는 거예요.
네.
그런데 이게 보험료는 고정 지출이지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끝내라.
네.
그 다음에 몇 년이 남았다면 두 가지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네. 네, 오늘은 은퇴 전략가도 놓친 실수 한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정말 여러분들도 아마 이런 실수를 하시고 계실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꼭 한번 이번 기회를 통해서 자신의 보험 증서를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네, 너와 나의 투자공부는 주식, 부동산, 경제 일반, 은퇴 전략에 대한 다양한 컨텐츠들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런 컨텐츠가 필요하신 분이라면 너와 나의 투자공부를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